두 번째, 체험단입니다. 체험단은 업체로부터 상품이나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솔직한 후기를 블로그에 남기는 방식이에요. 보통 블로그를 처음 개설하면 블로그 지수 기준 준최 2에서 시작을 합니다. 블로그 지수가 높을수록 체험단에 선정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보통 준최 5 정도 되면요, 체험단 선정이 그래도 잘 되는 편이에요. 처음 블로그를 개설해서 준최 2에서 준최 5로 올리려면요, 양질의 콘텐츠를 꾸준히 발행하면서 블로그 계정을 키워야 합니다. 자, 개인마다 편차가 있지만 준최 2에서 준최 5까지 블로그 계정을 키우는데 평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이런 체험단의 장점은 맛집, 미용실, 필라테스 등 다양한 업종을 체험하고 후기를 남겨드리면서 실제 생활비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블로그를 개설하자마자 체험단을 신청해서 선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체험단에 잘 선정되려면 블로그 지수가 중요합니다. 이 블로그 지수라는 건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양질의 콘텐츠를 쌓으면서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계정을 키워나가야 올라갑니다.